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예, 오늘 이 여호수아 이 장에 여호수아는 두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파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 하나님이 이루실 그 역사임을 믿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지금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정탐꾼을 보내서 확인하기를 원했던 것이지요. 역시 들어가 보니 이미 그 땅 사람들은 마음이 다 녹았고 사기가 완전히 떨어졌고 정신을 잃을 만큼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을 정탐꾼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놀라운 일을 하나님은 이 정탐꾼들을 통해 이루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여호수아 이 장에서 우리는 이 여호수아서 최고의 복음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라합이라고 하는 이 한 여인의 구원 사건입니다. 여호수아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최고의 복음 메시지, 라합이 구원을 받은 사건이지요. 라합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중에서도 하나님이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가나안 땅의 첫 번째 성 여리고에 살고 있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가 뭐 하는 사람이었습니까? 여리고의 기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도무지 구원받을 아무런 자격도 가능성도 없던 이 라합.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 그가 그 멸망받을 죽음의 땅에서 생명을 얻습니다. 구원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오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성경 구약과 마태복음 일 장까지 흘러가 보면은 이 라합은 메시아의 족보에 그 이름이 오르는 메시아의 조상이 되어지는 사람이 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정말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일이 오늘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런 자격이 없는, 형편없는 그 죄인, 이 여리고의 기생 라합, 최악의 인생이 최고의 구원을 누리게 되는 사건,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주인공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오늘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어떻게 보면 이 라합은 자기 동족을 배신한 배신자입니다. 거짓말했습니다. 사기꾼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윤리와 도덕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복을 이 라합이 얻게 하시는 것을 오늘 우리가 함께 보면서, 아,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로구나. 내가 받은 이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요, 세상 사람들이 보면 어찌 보면 너무 불공평합니다. 어떻게 저런 죄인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저런 죄인이 천국 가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이 되는 메시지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봅니다. 어떻게 이 라합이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까? 한마디로 라합의 믿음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라합의 믿음.
라합의 믿음. 예, 이 라합의 믿음 어떤 믿음인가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 절대 신앙이 그의 고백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구 절 이하에 그가 정탐꾼을 붙잡고 말하는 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십일 절까지 다시 한번 우리 읽어봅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멘. 이 기생 라합은 아마 어떻게 해서 누군가를 통해 하나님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한 그 소문을 들었죠. 그 소문을 듣고 그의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싹 터왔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러므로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랬는데 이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이 라합의 마음속에 믿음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아, 여호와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그분은 하늘에서도 하나님이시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시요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로구나 하는 것을 이 라합이 깨닫게 되어진 것이요. 그래서 그 하나님에 대한 위대한 신앙 고백을 십일 절에서 남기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 하늘과 땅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 땅 가나안에 들어와 이 땅을 차지하게 하시는 것을 이 라합은 깨달은 겁니다. 아, 우리는 다 망했다. 우리는 다 죽을 것이고 저 이스라엘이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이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것이로구나. 여러분, 얼마나 놀라웁니까? 놀랍습니까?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도 아직까지도 안 믿어지는 사람이 있었을지 몰라요. 하나님의 백성들조차도 정말 하나님이 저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인가? 우리가 이 요단강 통과할 수 있을까? 우리가 저 견고하고 큰 성, 저 발달된 무기를 가지고 지키고 있는 이 가나안 족속을 이길 수 있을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아직도 믿음 없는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이 여리고의 기생 라합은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이 확실한 신앙 고백을 갖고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라합으로부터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하나님에 대한 이 복음 메시지를 수없이 주일마다 듣고 지금도 새벽마다 듣고 있는데 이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들으면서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에 대한 이 절대 신앙 고백이 있는지, 라합보다 오히려 우리의 믿음은 더 형편없는 사람들 아닌지, 우리 하나님은 라합의 그 귀한 믿음을 보시고 여리고 성의 기생이었던 라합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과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 내 인생의 하나님, 이 온 세상 만물을 지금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새로운 축복의 땅을 예비하시고 오늘 우리를 그 땅으로 부르고 계시는 것을 믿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라합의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 끝나지 않았고요, 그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부르짖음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는 뜨거운 그 마음, 그 열정이 오늘 이 라합에게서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해 지식으로 알고 마음으로 믿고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기를 그는 뜨거운 마음으로 부르짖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은혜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라도, 나 같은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여리고의 기생이지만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기를 그 마음 뜨거운 고백으로 그렇게 지금 오늘 토해내고 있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아멘. 그의 이 간절한, 이 뜨거운 이 고백, 이 간청, 이것이 바로 그 여인의 기도 아니었겠습니까? 그 라합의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보다 더 위대한 것은요, 그의 행동에 있었습니다. 그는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숨겨주었고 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나를 살려달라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나와 내 가정을, 우리 내 형제들을 살려달라고 그는 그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믿음의 모델이 되어지는 위대한 신앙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제목 아니겠습니까? 나만이 아니라 나와 내 부모와 우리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것까지 우리 가정을 구원해 달라고 하는 이 뜨거운 이 라합의 요청, 오늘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라합에게 그런 마음이 생겼다는 거 정말 하나님의 은혜겠지만은 얼마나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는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 나는 이제 죽었겠구나. 이 여리고성의 다른 모든 사람들은 마음이 물처럼 녹아 흐르고 다 정신을 잃고 이제는 포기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우리 죽었다, 우리 끝났다, 우리 큰일 났다, 그렇게 걱정만 하고 두려워 떨고 있는데 이 라합은 하나님의 구원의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 길을 찾아서 기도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은 그런 믿음을 귀하게 받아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에 가보면은 이 정탐꾼이 약속한 대로 붉은 줄을 네 창문에 달아 매놓아라. 그러면 우리가 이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 너와 네 집을 반드시 살려낼 것이다. 그래서 그의 창문에 그날로부터 붉은 줄이 매어 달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했지만 이 라합이 창문에 내걸었던 붉은 줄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 아니겠습니까? 내적으로는 라합의 믿음을 통해서 그가 구원을 받았지만 또 밖에서 보면 그 붉은 줄이 있어서 그 집은 살려주기로 이스라엘이 약속을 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라합의 믿음을 배웁시다. 그는 최악의 상황에서 담대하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 성경을 읽다 보면 그런 사람들이 더러더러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룻기의 주인공 룻, 그도 모압의 여인이었습니다. 이방 여인이었고요. 그 남편이 죽고 완전히 실패한 인생처럼, 버림받은 인생처럼 그렇게 되었던 룻이었지만은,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은혜의 땅을 향하여 그가 결단하고 달려왔을 때 이 룻도 이방 여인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끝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 메시아의 족보에 들어오는 놀라운 축복을 그가 받았던 것이지요. 그가 누렸던 게 뭡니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우리가 아는 헤세드, 하나님의 헤세드의 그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자기 딸이 귀신 들려 고통을 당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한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아옵니다. 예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내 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흉악한 귀신에 들려 지금도 고통당하고 있는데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 예수님 앞에 나와 그런 기도를 할 아무런 자격이 없는 이방 여인이었고, 예수님마저도 그에게 냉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지만 이 가나안 여인, 그 최악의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향하여 끝까지 부르짖을 때 그의 딸이 고침받고 그 가정이 구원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방인이라도 포기하지 않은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얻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입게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라도 믿음이 없으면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도 축복도 받아 누릴 수 없다는 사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랑하는 여러분, 내 상황이 어떻든지, 내가 지금 어떤 처지에 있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고 부끄러운 과거가 있고 내 현재 상황이 최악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라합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그 사랑을, 헤세드를 믿음으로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 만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역대상 사 장에 보면 야베스의 위대한 기도가 나옵니다. 야베스도 버림받은 인생, 저주받은 인생, 태어나지 말아야 할 인생으로 이 땅에 던져졌지만은, 그러나 그는 자기 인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는 나아갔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우리 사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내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하는 모든 부르짖음을 허락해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또 바라보십시다. 우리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기도하십시오. 부르짖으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반드시 열매 맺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여리고성 정복을 앞두고 정탐꾼 보낸 이야기지만은, 그런데 그 정탐꾼이 여리고성을 정탐하러 갔는데 하나님은 이 정탐꾼을 라합의 집에 보내셨습니다. 라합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일까요? 이게 우연일까요? 라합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이 지금 이 가나안 땅 여리고성 주민들의 삶, 삶 속에 어떤 일을 이루고 계시는지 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에 떨게 만드시고, 여러분, 전쟁을 해보기도 전에 이 여리고는 이미 망한 거지요. 이미 진 거지요. 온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다 체념하고 포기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했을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그 여리고성에 라합이라고 하는 한 여인, 애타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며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고 생명으로 옮겨지기를 간구하고 있던 이 라합을 우리 하나님은 만나주신 줄 믿습니다. 이 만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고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을 놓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만남의 축복을 통하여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이 한 번의 만남이 라합의 인생을 바꾸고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만남이 얼마나 소중한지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응답이 오늘 살아가는 내 삶 속에 만남을 통하여, 누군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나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이 나에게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야 될 기도 가운데 정말 만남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이 좋은 선생님, 믿음의 친구들, 신앙의 멘토를 만나서 정말 저들의 인생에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오늘 이 아침 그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바라보면서 함께 기도하고 부르짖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